자, 유나 오늘 뭐 살 거예요?
케이크.
어, 아빠 카드 놓고 왔어. 어떡해?
아빠 그러면 우리 나타났다. 나타났다. 동윤아, 동윤이가 나타났다.
야, 야, 야.
야야야.
동윤아, 오늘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응. 어, 빵이랑 케이크 달라.
어, 팡이랑 케이크 사러 갈 거예요?
네.
아, 그래. 유나 출발. 유나 같이 가. 유나 잘 가고 있어.
아빠 여기.
어, 파리바게트에 다 왔습니다. 자, 유나 킥보드 주차하세요. 킥보드 예쁘게 주차해야죠, 여기에다가. 자, 킥보드 이렇게 예쁘게 주차하고. 자, 유나 오늘 뭐 살 거예요?
케이크.
케이크 살 거예요? 어, 유나야, 근데 카드 있어야 하잖아, 살려면. 유나 카드 가져왔어?
아니.
어, 아빠 카드 놓고 왔어, 어떡해?
아빠 그러면 우리 같이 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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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어? 어.
아빠가 혼자 갔다 와.
아빠 혼자 갔다 오라고? 아빠 놓고 왔으면 아빠 혼자 가면 힘든데 같이 갈까?
응.
카드 없으면 못 사나? 유나 어떡해? 유나야. 짜잔! 여기 있지롱.
카드.
카드 아빠가 같이 챙겼어.
아빠, 우리 이제 얼른 가요.
뻥이었어. 얼른 갈까?
네.
아, 그래. 자, 케이크 사러 갑시다. 자, 유나 뭐 고를 거야?
아빠, 아빠, 딸기 케이크 어딨어요?
어, 유나 찾아봐. 어떤 케이크 먹지?
어떡해.
딸기 케이크 없다. 유나 아빠 케이크, 맛있는 케이크 하나 골라줘.
어, 이게 딸기 케이크다.
딸기?
어.
아, 그거 딸기 하나 들어있네? 딸기 케이크 없다, 유나야. 그럼 아빠는 이거 블루베리 먹을까? 이거 어때?
어. 어, 좋아. 이거 뭐.
블루베리 좋아?
어, 블루베리.
그래, 블루베리 사가자.
어?
자, 이제 노래 부르고 시작할까요? 자, 아빠 생일 축하해줄 거예요?
응.
자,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
불끈이야.
자, 한 번 더 할 거예요? 그만할 거예요?
더.
어, 빼지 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어, 아빠 또 불 붙일게. 자, 우리 이번에는 이 배속으로 할까요? 자, 이 배속 생일 축하합니다. 자, 시, 시, 시작.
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 여기, 여기.
나.
여기, 여기, 빨리. 오. 자, 아빠 사랑해 뽀뽀 한번 해주세요.
뽀뽀.
유, 유이도. 유이도.
아빠 뽀뽀.
아유, 우리 딸.
삼촌 이모 가실 거예요? 또 보고 싶다. 잘 가요.